야나 진지해 음... 내우년에걔 대학 입학하면 정식으로 사귀자고 할라고 I will officially ask her out 정식으로는 오 officially도 있지만 formally도 있는데요 여기선왜 officially를 썼을까요? officially는 공식적으로 또는 공개적으로 formally는 형식을 갖추어 여기서는 좋아하는 다혜가 입시생이라 비밀리에 가졌던 관계를 대학간 후에 공개적으로 만드는 것이므로 o f f i c i a l l y 를쓴것이죠 그럼 두 단어를 가려 쓰는 연습을 해 보겠습니다. The contract is not binding. 계약은 구속력이 없다. Until it has been 정식으로 agreed by both parties. 쌍방에 의해 정식으로 합의될 때까지 여기서 정식으로는 일정한 형식에 따라 합의한다는 말이므로 formally가 맞습니다. The contract is not binding until it has been formally agreed by both parties. The election campaign begins 정식으로 tomorrow. 선거운동은 내일 정식으로 시작한다. 여기서 정식으로는 이때까지 물밑으로 해왔던 운동을 공식적으로 시작하는 것이므로 오피셜리가 맞습니다. The election campaign begins officially tomorrow. 시험이라는 게 뭐야? 앞으로 치고 나가는 거야. 그 흐름을, 그 리듬을 놓치면 완전 꽝이야. 24번 정답? 관심 없어. 나는 오로지 다이가이 시험 전체를 어떻게 치고 나가는가, 장악하는가. 거기만 관심 있다? 시험이라는 게 뭐야? 앞으로 치고 나가는 거야. An exam is like slashing through a jungle. 치고 나가다는 세차게 앞으로 나간다는 뜻이고 그것을 slashing through a jungle로 번역했는데요. Slash는 칼로 쳐내다. 그래서 Slash through a jungle은 정글에서 식물들을 쳐내며 힘들게 길을 만들어 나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차게 나가는 것하고는 뜻이 많이 다르죠. 치고 나가다의 치고는 뭘 친다는 게 아니라 세차다는 의미인데, 번역가는 이것을 친다는 의미로 이해한 것 같습니다. 치고 나가다를 더잘 표현할 수 있는 동사로 spurt이 있습니다. 분출하다, 세차게 나가다 등의 뜻이 있는데요. spurt ahead라고 하면, 세차게 앞으로 나가다, 즉, 치고 나가다의 의미가 됩니다. 예문을 보면, spurt ahead가 한국어 치고 나가다와 같은 문맥에서 사용되고 있음을 알수 있는데요. The lion s p u r t ahead for the zero. 라이온즈가 4대 0으로 치고 나갔다. As they became proficient in handling numbers, they began to spurt ahead in all their studies. 수의 능숙해짐에 따라 모든 학습에서 치고 나가기 시작했다. Those who seem behind may soon spurt ahead. 뒤처진 자들이 곧 치고 나갈 수도 있다. 그래서 치고 나가다는 Slashing through a jungle보다 spurt ahead를 써서 In exams you must spurt ahead. 이렇게 옮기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만나 보시겠어요? 와, 근데 이 친구 약속 잡기 되게 어렵다던데. I heard she's in high demand. in high demand는 수요가 많다로 약속 잡기가 어렵다는 것을 말해 주죠. 직역은 it is hard to get an appointment with her 이렇게 길어지지만 이것을 she's in high demand로 강결하고 깔끔하게 처리했네요. in의 동사에서 파생된 명사를 붙인 형태는 영어에서 아주 애용하는 구문인데요. I'm in control. 내가 컨트롤하고 있다. 그런데 I'm under control이라고 하면 컨트롤을 당한다는 뜻입니다. I'm in charge. 내가 책임지고 있다. Children in need. 도움이 필요한 어린이. 이런 식입니다. 그런데 수요가 많다가 in high demand라면 공급이 부족하다는 볼까요? In short supply입니다. Low가 아니라 short를 쓴다는 것, short supply 이것을 유화하세요. This tent is awesome, and it's in high demand. Mr. Griffin, these flu shots are in short supply. We need to save them for the elderly, like these folks here. 그럼 in plus 동사 파생 명사 구문으로 영작을 해볼게요. 좋은 교사는 언제나 수요가 넘친다. Good teachers are always in high demand. Good teachers are always in high demand. 정직한 사람은 찾기 어렵다. Honesty is in short supply. Honesty is in short supply. 여기서 정직한 사람을 honest people이라고 안 하고 간결하게 'ernesty'로 표현했습니다. 우리는 자주 연락합니다. We are in frequent contact. We are in frequent contact. 많이들 먹어라, 어? 칠각. 네가 왜 생색을 내냐? 밥은 애들이 사는데. You didn't even pay for it. They did. You didn't even pay for it. 넌 밥을 사지도 않았어. 즉, 생색낼 자격은 더욱 없다는 뜻이죠. "Didn't pay" 라고 하면 사지 않은 사실을 단순히 서술하는 단순 부정인 데 비해 "Didn't even pay" 사지도 않았다는 생색내기를 더불어 부정하는 이중 부정입니다. 그래서 "even"과 "사지도"의 도우는 아주 유사하죠. 생색내다가 번역하기 어려운 단어고 특히 여기선 어떤 단어를 써도 그 의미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not even의 이중부정은 생색낼 자격이 없다는 원의미를 그대로 살려 전달해 주죠. 이 상황에서 가능한 최상의 번역입니다. e 분은 영어에서 정말 많이 쓰이지만 습득하기는 좀 까다로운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not even의 이중부정을 좀더 들어가 볼게요. 놀부가 흥부에게 Did you eat the cake? 이라고 물었을 때 흥부가 didn't even see it. 보지도 못했어요라고 하면 절대 안 먹었다는 또 하나의 부정이 되죠. Did you eat the cake? You didn't even see it. 또 개미가 I finished라고 불렀는데 백장이가 Didn't even start. 시작도 안 했네라고 하면 역시 끝난 것은 더욱 아니란 뜻이죠. I finished? You didn't even start. 또 t h t even은 영화의 다른 장면에도 많이 나와요. 이런 불량 박스 하나하나가 얼마나 큰 데미지를 주는지 알아요? 우리 브랜드 이미지에 브랜드 박스 접을 사람도 하나 없는 것들이야 브랜드? You can't even afford a box folder Afford는 비용을 감당하다 Cannot even afford a box folder는 박스 접을 사람 감당도 못한다 즉 브랜드는 더욱 아니다 한국가의 한국판에서 이런 묻지만현기난동이 발생한 건 매우 이례적입니다 피난동의 당사자의 노숙인도 사건 현장에서 바로 사망했기 때문에 구체적인 범행 동기와 목적을 파악하는 것에서부터 경찰이 무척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Police are struggling to even establish a clear motive. Struggle to는 본모세 어려움을 겪다. Struggle to even establish a motive는 동기 파악에도 어려움을 겪다. 따라서 사건 해결은 더욱 어렵다. 그럼 처음 만난 사람이 마음에 들어서 친하게 지내려고 하는데 아직 이름도 몰라서 제가 성함도 모르네요라고 말하고 싶다면 I don't even know your name, I don't even know your name. 당신의 다른 면은 더 모른다는 뜻이죠. 이것은 앞으로 당신을 더 알아가고 싶다는 호감의 표시입니다. 철수가 ready for some real fight? 실전 준비가 됐어?라고 불렀는데 영희는 아직 멀었어. 라고 말하고 싶다면 not even close. 가깝지도 않다. 즉 준비된 것에 가깝지도 않다. 그러니까 준비된 것은 더욱 아니라는 말이 되겠죠 not even close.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개발 중인 영작 도우미 잉글을 소개해드리는데요. 영작과 번역을 할때 필요한 검색을 쉽게 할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앱입니다. 아직 개발 초기라 불편할 수도 있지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사용해보시고 피드백 부탁드립니다. 소개 링크를 고정 댓글로 달아놓았습니다. 감사합니다.